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한국경제신문 건설부동산부의 최진석 기자입니다. 이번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LH 직원분들의 투기 의혹 사태인데요. 그거와 관련해서 안 여쭤볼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공통질문으로 여쭤보면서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좀 관심사거든요.
투기라고는 하지만 일단 입지 자체로는 이 교통 측면에서는 도로와 철도가 완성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그 지역들이 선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지역들은 뭘 하더라도 제가 보기에는 좀 개발이 해야지만 좀 효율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유 때문에 이렇게 3기 신도시 부분들은 좀 이렇게 그래도 진행을 좀 하겠다라고 발표가 나 있는 것들을 보니까 크게 이 투기 사태랑은 이렇게 영향이 이렇게 많이 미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집 같은 건 뭐하러 했었나 이런 생각들을 다들 하고 계시니까 주택시장에 좀 돈이 덜 들어오고 땅 시장으로 더 많이 들어가는 이런 일이 긍정적인 변화면 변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공시지가 부분에 대한 생각들을 좀 많이 하게 되실 것 같고요. 세 번째는 결국은 민주주의 국가라고 다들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많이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지금 LH가 추진 중인 사업들에 대해서도 이런 식의 뭔가의 특별한 이익을 내부자들이 가져간다는 그런 것들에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되면 진행이 상당히 쉽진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제가 꼭 말씀 안 드려도 많이들 비슷한 생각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먼저 유민정 씨가 이상우 대표님께 하신 질문입니다. 30대 후반 자녀 1명, 그리고 청약 가점 42점입니다. 정부에서 집 사지 마라, 영끌하지 말라고 하는데 청약이 정말 방법일까요?
97년과 2007년 얘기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또 이제 사이클론인데, 그러면 2017년도에 저 사이클로 망했어야 되는데 그분들이 그때 한참 그런 책들을 많이 쓰셨거든요. 근데 아니었죠. 그래서 사이클 없다고 말씀 계속 드리고 있는 것처럼 조정기가 와서 난 그때 꼭 사야 되겠다는 생각, 아까 강의 중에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이기적인 마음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갖고 있는 분들은 다 쫄딱 망할 거고 나는 그때 죽겠다는 생각이 생각보다 무지 위험할 수 있다는 생각은 꼭 갖고 가셨으면 좋겠고, 실거주 한 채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소득이 좀 높으실수록 안 하셔도 되는데 소득이 낮으실수록 웬만하면 좀 하셨으면 좋겠다가 결론입니다. 소득 높으신 분들, 예를 들어서 한 달에 2천만 원, 3천만 원 버시는 분들은 주거비를 좀 많이 내셔도 크게 부담이 없는 반면에 소득이 좀 약하신 분들은 그 주거 비용이 증가됐을 때 부담이 생각보다 크거든요. 그런 것들은 좀 염두에 두신다면 결론이 나온다고 생각이 되는데, 문제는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결론이 뭐냐고 물어보세요. 그래서 답답합니다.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황창회님의 질문인데요. 가진 건 집 한 채, 부동산 세금에 대한 부담은 점점 커지는데 수입은 없고 답답합니다. 향후 대안이나 좋은 해결책은 없는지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보유세나 이런 부동산 관련된 세금의 부담이 크다라고 하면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할 수가 있겠죠. 일단 보유세 자체를 없애는 거, 내가 팔아가지고 보유세를 더 이상 안 내는 방법이 있을 거고, 또 보유세를 줄이는 방법이 있겠죠. 뭐 배우자한테 지분을 좀 증여해서 종부세를 부담을 낮춘다든지 이런 줄이는 방법, 그리고 아니면 그 보유세를 다른 수입으로 대체하는 방법. 그러니까 내가 나와서 그 집을 월세를 주면 거기서 종부세나 보유세를 이제 월세로 충당을 하실 수 있잖아요. 뭐 세 가지 정도 방법이 있다라고 봤을 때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뭐 개인마다 다를 것 같아요. 하지만 매도를 하시는 선택은 1주택자한테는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보유세 부담을 내가 줄이기 위해서, 이걸 없애기 위해서 팔았는데 이 보유세를 결국은 그 집주인에게 가해진 세금은 세입자에게 전가가 되게 돼 있거든요. 장기적으로 보면은 내가 월세 부담이라든지 전세값이 올라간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부담을 하게 될 텐데, 당장에 보유세가 없어졌다고 해서 그 부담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어떤 방식으로든 내가 집을 또 구해야 된다면. 그래서 상황에 맞게 지금 아직 공시가격이 인상되기 전이니까 보유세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증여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어떻게 계획을 해야 될지 계획을 세우셔야 될 것 같고, 그래도 도저히 소득이 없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주거지를 좀 다운그레이드 하시고 임대를 주는 방법도 현실적으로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시나리오별로 다양한 해법을 좀 제안해 주셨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박철현님의 질문인데요. 주택임대사업자의 향후 종부세 등 절세를 위한 자산관리 전략을 좀 알려주세요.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을 하신 분은 아마 말소되는 유형의 단기 임대주택을 등록하셨거나 아니면 아파트인데 이제 8년짜리를 등록하신 분들이 이 질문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종합부동산세라는 거는 기존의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신 분들은 모두 이제 종부세 합산 배제가 돼서 종부세가 안 나오거든요. 그런데 작년에 정부에서 그 단기로 4년짜리 단기로 등록했던 임대사업자는 4년이 끝나면 더 이상 하지 못하고 모두 이제 말소하고, 또 장기 중에서도 아파트 유형에 대해서는 8년이 끝나면은 더 이상 유지를 안 시키고 말소하겠다라고 발표를 하고, 기존에 여러 채를 이렇게 갖고 계시던 분들이 이제 차례차례 이게 말소가 되시는 거예요. 그러면 말소가 된 이후부터는 종부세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종부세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겠죠.
이런 분들은 현실적으로는 두 가지 케이스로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다시 등록을 할 수 없는 케이스. 그러니까 아파트는 끝나면은 등록을 못 하거든요. 그런데 뭐 다가구 빌라 뭐 이런 것, 뭐 오피스텔 이런 것들은 다시 등록을 하실 수가 있어요. 대신에 이제 10년을 등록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종부세를 회피하기 위해서는 다시 등록할 수 있는 것들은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거고, 그 외에 등록하지 못하는 애들은 순차적으로 양도하실 수밖에 없어요. 뭐 종부세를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증여 외에는 순차적으로 양도한다라고 쳤을 때 몇 가지 허들이 있어요. 우선 내가 임대기간이 끝나기 전에 자진 말소할 수 있고 또 기간이 끝나 자동 말소되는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보면은 말소됐을 때 여러분이 내가 10채가 있는데 10채가 올해 다 말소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다 한꺼번에 팔면 되지 않냐. 한꺼번에 팔면 양도 차익이 합산이 됩니다. 그래서 양도세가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해를 나눠서 이거를 팔아야 돼요. 근데 팔려고 결심을 해도 이제 두 가지가 걸리는 거예요. 내가 임대기간이 다 끝나기 전에 자동 말소 되기 전에 팔려고 하면은 세입자의 동의를 받아야지 말소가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동의를 해줄 거냐, 안 해준다 그러면 공실이 세입자가 나갔을 때 그 중간에 공실일 때는 또 동의 없어도 팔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팔 수 있는 부분, 그리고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이 세입자를 내보내기가 힘들고, 내보내지 않으면은 세 낀 상태에서 팔아서 이제 수익이 굉장히 좀 가격을 낮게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점진적으로 말소되는 것들을 파는 스케줄을 뭐 해마다 두 채씩 팔든지 그런 계획을 스케줄을 짜실 필요가 있고, 그 계획에는 반드시 계약갱신 청구권이나 자진말소 동의를 해줄 건지 이런 세입자의 상황과 연계해가지고 그 한 해 한 해 매도 순서를 좀 짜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짰는데 종부세가 너무 많다라고 하면은 다시 재등록이 가능한 물건은 등록을 할 건지 말 건지 그런 부분을 좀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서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디 한스제이님의 질문인데요. 주택이 아닌 꼬마 빌딩의 관점에서 스쳐 지나가는 지역이 아니라 사람이 머무르는 가장 주목해야 할 지역은 어디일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일단 뭐 근린 상가로 진행이 되면 당연히 유동인구가 일단 많아야 되는데, 그 유동인구 중에서도 그냥 지나가게 돼버리면 뭐 사람들 소비를 하지 않고 뭐 이렇게 그냥 구경만 하는 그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아지게 될 텐데요. 일단 3번에 환승을 하고 뭐 대기하는 시간이 있는 지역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첫 번째로 일단 말씀드린 지역들은 광명에서 연결되는 월곶 판교선이나 이런 것들이 연결되는 뭐 인덕원 이런 지역들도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사람들이 그냥 머무르면서 소비를 한다 그러면 인근 지역에 당연히 일자리도 있어야 되고 뭐 회식도 해야 될 테고, 아니면 여기를 약속 장소로 잡는 그런 뭐 이렇게 여건도 있어야 될 텐데요.
인덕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철도로도 굉장히 좋아지겠지만 일단 도로도 좋아지고 인근의 과천 지식정보타운이라든지 인덕원 역세권 개발, 그 다음에 평촌 스마트 스퀘어라든지 그 다음에 금정까지 연결되는 준공업 지역이 지금 현재 지식산업센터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지역들은 사람들이 유동인구가 많아지고 그 다음에 당연히 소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지역들도 많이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서울 지역에서는 뭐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뭐 강남, 강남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양재를 좀 메인으로 일단 보고 있습니다. 일단 양재 같은 경우에도 광역버스로도 굉장히 좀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곳들인데 바로 밑에 이제 양재 R&D 센터들이 이제 대기업의 연구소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곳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유동인구가 좀 많이 늘어나면서 근린상가나 뭐 이렇게 꼬마 빌딩 측면에서도 좀 소비가 많이 늘어나면서 좀 월세가 좀 많이 늘어가는 지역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우 대표님께 오세윤님께서 질문하신 건데요. 인구 절벽과 3기 신도시 인구 감소에 따라서 부동산 수요 감소가 예상된다. 또 3기 신도시 건설이 예정대로 진행된다고 할 때 일본 도쿄의 위성도시와 비교하면 3기 신도시는 어떻게 보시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저 얘기는 21년쯤 되면 안 해도 될 줄 알았는데 여전히 해야 되는 얘기네요. 그래서 인구가 진짜 줄니까 2020년대 정말 줄었어요.
네.
인구가 줄고 있고 2021년도도 지금 점점 줄고 있어요. 큰일 났죠. 근데 왜 집값이 자꾸 오르죠? 저 얘기는 아무 상관없다는 거죠. 그래서 인구 얘기는 그만할 때가 됐는데 아직도 계속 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또 그 생각도 잘 안 하시는데요. 돈 많이 벌게 되면서 집에 차 2대, 3대, 4대 가져가는 사람도 많아졌다는 것들, 우리 집에 옛날 차 어렸을 때 한 대였는데 지금 2대 있는 것도 당연하게 생각하시지만 집이 2개 있을 상황은 안 올까? 이런 생각은 또 거꾸로 안 하시거든요. 한국 사람들만큼 별장 없는 사람도 참 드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 3만 불짜리 나라가 됐는데 별장들이 너무 없어요. 이 얘기까지 하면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생각 외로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주택이라는 게 꼭 집에 하나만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옛날 생각일 수 있고, 지난 5천 년간 우리나라가 너무 못 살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잘 사시는 분들이 집이 여러 채가 있을 수 있다, 이런 생각들은 좀 해보시면 답이 쉽게 나옵니다. 그런 분들이 제일 많이 하셨던 게 강릉, 속초, 동해 이런 데 많이 사셨죠. 그리고 최근에 뭐 송도도 꽤 많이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 바닷가에. 그런 것들 잘 감안해 보시면 저 첫 번째 질문은 수요 감소라는 말은 굉장히 위험한 말인 것 같습니다. 3기 신도시 건설이 예상대로 진행될지 말지는 아까 이번 LH 사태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본 도쿄 위성도시는 지금 못 가서 그런데 언제 한번 시간 나시면은 꼭 한번 궁금하시면 도쿄에 한번 비행기 LCC라도 타고 가셔가지고 한번 타마 신도시 지하철 타고 한 번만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하철로 안 가고 바깥쪽으로 나간 전철인데 제가 타봤거든요. 한 1시간 20분 정도 걸립니다. 1시간 20분 정도 걸리는데 문제는 그 끝에서 끝에까지 거의 아무도 안 내려요. 그게 문제예요. 그게 막 무지무지 멀다. 광화문에서 1시간 20분 걸리는 거, 강남에서 1시간 20분 걸리는 거, 우리 머릿속에서 생각해보면 어디쯤 된다가 대충 있거든요. 신분당선을 타시든 아니면 뭘 타시든 간에 아, 이 정도 걸리나 보던데 우리는 중간에 좀 내리는데 그 노선은 진짜 아무도 안 내려요. 근데 요 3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만약에 그렇게 되면 어디쯤 될까? 거기보다 훨씬 가깝거든요. 네, 거기에 다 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일본의 그 특정 언론들에서 자꾸 엉뚱한 데 자꾸 데려가서 막 엉뚱한 빈집들 보여주고 계신데 그 옆에 사람 엄청 많은 데는 안 보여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은 직접 한번 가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돈 그렇게 많이 안 드니까 여행을 좀 이렇게 핑계 대서 한번 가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거기보다 3기 신도시는 가깝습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승현 회계사님께 이승주님께서 질문 주셨는데 곧 50대입니다. 투기과열지구 1가구인데 2주택으로 가는 것과 수익형 부동산으로 갈아타는 것 어느 쪽이 현명한 선택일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주택을 두 채를 만든다라는 행위는 지금 세금적으로 굉장히 안 좋은 상태거든요. 그러면 그런 선택을 할 때는 내가 이 세금에 대한 어느 정도 그 exit plan이라든지 보유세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방안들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집을 두 채를 가지고 싶은데 보유세라든지 양도세라든지 이런 부분은 줄이고 싶어 라고 하신다면 1주택자 같은 경우는 입주권 투자를 하시는 게 세금적으로 굉장히 절세가 많이 됩니다. 일단 입주권은 취득할 때 취득세도 중과세가 되지 않고 토지 상태에서 이제 멸실 후 사시게 되면요. 그리고 그 새로운 집 입주권 상태에서는 멸실된 기간에는 종부세 부담이 없어요. 주택이 아니라 토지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입주권을 사고 나서 기존 주택을 파실 때 뭐 입주권 사고 3년 내에 종전주택을 파시면 조정지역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1년으로 이렇게 줄어든 규정이 입주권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집을 가졌는데 내가 입주권을 새로 샀다. 그럼 3년 내에 종전주택을 팔아도 비과세가 돼요. 그리고 3년이 지나도 이 새 아파트가 준공이 되고 2년 내에만 기존 주택을 팔고 그 새 집으로 이사를 하시면은 비과세를 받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장기간의 보유세 부담, 취득세 부담, 그리고 양도세 부담까지 exit plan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런 방법들을 좀 찾아서 뭐 분양권이라든지 입주권이라든지 이런 비과세 특례사항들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을 활용해서 이주택을 하신다면은 오케이.
근데 그런 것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주택수를 늘린다, 보유세 부담을 그냥 막겠다라고 하시는 거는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최종규님의 질문인데 올해 GTX D 노선이 발표가 된다고 합니다. D 노선의 예상 개통 시기는 언제쯤일까요? 그리고 A, B, C 노선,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의 개통 시기 전망도 듣고 싶습니다.
네, 일단 D 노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사람으로 치면 이제 착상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착상도 되지 않았는데 예선 개탕 시 뭐 이렇게 어른이 돼가지고 돈을 벌어오라면 안 되겠죠. 지금 현재 특히 D 노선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이 인천시에서 이 제안을 한 노선들이 확정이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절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인천시에서 이렇게 제안을 한 그 노선들을 살펴보시면 하나의 노선은 영종도로 가고 두 번째 노선은 김포로 가는데 이렇게 되면 5호선 상일동 마천행처럼 돼버립니다. 배차 간격이 굉장히 좀 길어져 버리겠죠. 특히 영종도 같은 경우에는 뭐 공항철도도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 GTX D 노선을 넣어야 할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일단 하고 있고요. 6월에 아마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이 발표될 때 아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예상 개통 시기는 아무도 모릅니다. 뭐 이거 하면서 분명히 또 뉴스나 이런 데 뭐 보시면 또 특히 뭐 모델하우스 이런 데 가보시면 뭐 언제 개통 확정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올 거예요 지금 이제. 근데 대부분 써 있는 그 기간을 지킨 것들은 거의 없다. 뭐 이렇게 생각을 일단 하시면 될 것 같고요. A, B, C 노선 같은 경우, A 노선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부분 거의 착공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하지만 아직까지 이 지하 47m 이하 한계심도 이하에서 이 철도를 건설한 경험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런 수많은 일회 사항들이 좀 많이 발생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한 2020, 한 7, 8년 정도 뭐 이렇게 개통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GTX C 노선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사업성이 확 올라갔습니다. 예전에 금정에서 의정부까지만 했을 때는 크게 관심이 없었었는데 아마 가장 큰 좋았던 선택 중에 하나가 수원 연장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제 기본 계획 고시가 일단 났죠. 사업 시행 인가 정도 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민자 사업자 선정을 하고 근데 설계 작업 한 2년 정도 하면 좀 빨리 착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아직 개통 시기까지 말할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B 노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곧 기본계획 고시가 날 것 같은데 이건 마찬가지입니다. C 노선보다 느리기 때문에 벌써부터 개통 시기를 논하는 것들은 좀 제가 보기에는 옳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시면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인데요. 엄청난 악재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은평 뉴타운에 있는 진관역을 그 지축역, 지축지구 인근의 그 다리 쪽으로 좀 옮겨 달라는 것은 경기도의 지금 요구 사항입니다. 근데 이 서북부 신분당선 연장은 광역철도입니다. 경기도와 서울시가 같이 합심을 하면서 예산을 분배를 해야 되는데 경기도에서 만약에 이 역을 옮겨주지 않으면 이건 도시철도가 돼버립니다. 이 도시철도가 되면 이 서울시에서는 예산 10%를 더 부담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런 이유 때문에 합의가 잘 되지 않습니다. 특히 근데 이 역을 서울시에서 옮겨준다고 합의가 하면 기존의 초역세권이었던 아파트 단지들은 굉장히 들고 일어서 이렇게 뻔하거든요. 지금 이제 그런 이유 때문에 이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은 좀 긴 호흡이 제가 보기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 합의가 돼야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경 머니 로드쇼에서 부동산 부분 강연을 해주신 분들과의 질의응답 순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강사님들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